네, 안녕하세요. 칩시크즈 옥희돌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 소개드릴 상품은 미니 블루투스 스피커입니다. 이 스피커는 거의 뭐 엄지손가락만한 사이즈를 가지고 있는 포터블 블루투스 스피커입니다. 여기 보시면은 이제 엔에프씨 기능도 지원을 하고요. 그리고 블루투스 삼 점 영을 지원을 합니다. 아래는 thumb 사이즈 이렇게 스피커라고 나와 있어가지고 엄지손가락만한 뭐 사이즈의 스피커라고 합니다. 그리고 여기 X-Mini라는 회사에서 나오는 제품이고, 제품군이 좀 이렇게 다양하게 있고 주로 이제 음향 스피커 기기를 판매하는 회사더라고요. 어, 그리고 아래쪽에 보시면은 이제 간단한 스펙에 대해서 나와 있습니다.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가로 세로가 사십팔 밀리미터 이렇게 되고요. 어, 무게도 우연치 않게 사십팔 그램이 되겠습니다. 어, 스피커 사이즈는 삼십일 밀리미터 정도 되고요. 최대 출력은 일 점 오 와트 정도 나온다고 하네요. 이게 지금 옆에 보시는 엘지 G 핸드폰이 있는데요. 이 핸드폰이 스피커가 그렇게 안 좋은 편이 아니에요. 그러니까 스-, 스마트폰 중에서 스피커가 꽤 좋게 나왔다고 이제 평가가 되고 있는 핸드폰인데, 이게 한 일 와트 정도 되고요. 그거에 한 일 점 오 배 더 높은 수준의, 어, 스피커 출력을 가지고 있는 작은 포터블 스피커입니다. 그리고 아래쪽에 보시면은 노이즈가 날 수 있는 그 음량은 팔십 데시벨 이상 올라가게 되면은 이제 노이즈가 날 수 있고요. 음향 왜곡은 영 점 삼 퍼센트 이내에서 이제 음향 왜곡이 날 수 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재생시간, 유선으로 재생할 수 있는 시간은 여섯 시간 정도 되고, 그리고 충전 시간은 한 시간 반 정도 된다고 하네요. 그리고 블루투스에 대해서 이렇게 쭉 나와 있는데, 어, 블루투스 무선거리는 한 십 미터 정도 유지가 된다고 하고, 어, 블루투스는 삼 점 영 지원을 한다고 하네요. 그리고 맨 아래쪽에 보시면 블루투스를 통해서 지원 가능한 연속 재생 시간은 네 시간 정도 된다고 합니다. 네, 여기까지 살펴봤고요. 일단 포장을 한번 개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첫 번째 포장을, 어, 열어보면은 스피커에 충격이 가지 않도록 이렇게 포장이 되어 있습니다. 왜냐하면 이게, 어, 차이나 포스트를 통해서 한 칠 일 만에 수령을 받았거든요. 근데 그 과정에서 이제 뭐 여-, 이리 치이고 저리 치이고 하다 보면은 스피커가 고장이 날 수 있는데, 충격받는 일을 좀 감소시키기 위해서 이렇게 포장 디자인을 한 것 같습니다. 네, 이렇게 여기 열어보면은 이쪽에 진짜 무슨 에스프레소 잔만한 스피커가 하나 있고요. 이게 아래쪽으로는 유선 케이블, 케이블이 좀 있고 무슨 설명서 같은 게 쭉 나와 있네요. 천천히 한번 보도록 하죠. 이쪽에 보시면은 한글로 이렇게 기술 사양과 그리고 블루투스 사양, 이렇게 한국 국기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네. 그리고 핸드 스트랩 이렇게 쓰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여기 보시면은 클립이 이렇게 있습니다. 이 클립에 끼워서 사용을 하시면 돼요. 그리고 이 케이블이 있고요. I love mini X-Mini 이렇게 스티, 스티커가 있습니다. 그리고 뭐 어려운 아이들을 도와줘라 이런 어, 브로셔, 홍보 브로셔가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그리고 이쪽에는 간단한 사용 설명 방법에 대해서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유무선 설명, 어, 사용법에 대해서 이렇게 나와 있고요. 어, 그러면은 이제 이렇게 사용법을 한번 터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품 체험도 한번 해보, 해보고요. 이쪽에 보시면은 마이크로 오 핀 케이블이 있고, 그리고 이쪽에는 어, 블루투스 A 타입 커넥터가 있고, 그리고 삼 점 오 파이 ear jack이 있습니다. 어, 이거를 어떻게 사용을 하냐면 우선 유선으로 사용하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이쪽에 보시면은 어, 블루투스 스피커가 있죠. 스피커 요 옆, 옆면 재질은 좀 미끄럼 방지를 위해서 고무, 합성 고무 타입을 사용을 했습니다. 위쪽도 이제 뚜껑이 있습니다. 위쪽에는 먼지나 이제 외부 충격을 좀 흡수하도록 하게끔 이제 뚜껑이 있는데, 뚜껑을 이렇게 뒤집어서 바닥면에 끼워서 어, 사용을 하시면 됩니다. 사용할 때 여기 마이크로 오 핀 꽂는 곳이 있어요. 이쪽에 이 포트에 이렇게 커넥터를 끼워 주시고요. 사용하시는 핸드폰에 유선으로 연결을 해주세요. 그리고 이쪽에 보시면 이쪽으로 이렇게 유선 모드로 연결을 해 주셔야 됩니다. 그 다음에 뭐 음악을 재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유튜브로 들어가서 뭐 내가 잘 나가서 그래라는 현아의 노래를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들을 수 있고요. 그 다음에 뭐 이렇게 들어볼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무선으로 연결해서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그리고 요 유에스비 A 타입 요, 요 부분 있죠. 요 부분은 어, 충전을 할 때 사용하시면 돼요. 여기 마이크로 오 핀을 여기다 꽂고, 여기는 뭐 컴퓨터 유에스비 연결하는 포트에다가 연결을 해서 어, 충전을 할 때 사용하시면 됩니다. 어, 무선으로 연결을 하려면 지금 유선 모드로 되어 있습니다. 연결이. 그럴 때 무선으로 이렇게 제껴줍니다. 그리고 이 핸드폰을 켜시고요. 뭐 블루투스로 들어가신 다음에 아래쪽에 보면 검색이 있죠. 검색 버튼을 누르고 X-Mini에 연결해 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위에 보시면은 오디오 기능과 연결되었다고 이렇게 표시가 됩니다. 그리고 뭐 유튜브로 들어가서 뭐 아까 들어봤던 어, 똑같은 노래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들어봤을 때 이렇게 들어보시면 될 것 같고요. 뭐 다른 노래가 뭐 어떤 게 있을까요?
더 핫하게 레드 립스틱 좀 더 빨갛게 쿨하게 더 핫하게 레드 립스틱 좀 더 빨.
이렇게 들어볼 수 있습니다. 저작권 때문에 음악은 좀 오래 들을 수가 없습니다. 아쉽게도 어, 좀 양해 부탁드리고요. 뭐 좀 오래 들을 수 있는 노래는 제 유튜브에 이제 저장한 노래가 있거든요. 뭐 삽입한 노래, 동영상 만들 때 뭐 이런 노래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베이스도 괜찮아요. 핸드폰에서는 베이스가 좀 약한데 요건 아무래도 좀 스피커로 나왔기 때문에 베이스가 퉁퉁퉁 하는 베이스가 좀 괜찮습니다. 그리고 좀 뭐 기타 같은 음을 들어보면은 어, 요걸 한번 들어보도록 하죠. 이거는 제가 장난감 드론으로 거기에 액션캠 달아서 날려본 영상이거든요. 지금 이쪽 부분이 다 산업단지로 이제 개발하려고 지금 이런 거 다 없어진 상태입니다. 이렇게 들어볼 수 있습니다. 네. 사이즈를 제가 간단하게 비교를 해볼게요. 어, 주변에서 쉽게 볼 수 있는 이런 라이터가 있죠. 라이터랑 사이즈를 비교해 보면은 이렇게 차이가 납니다. 이건 한, 손, 한 주먹이 들어올 정도로 이렇게 작은 사이즈예요. 이게 위에서 보면 이 정도 사이즈 차이가 나고요. 높이로 보면 이렇게 차이가 납니다. 어, 요거 같은 경우에는 어떤 때 사용하면 좋을 것, 좋을 것 같냐면, 캠핑 요즘에 많이 하죠. 요즘에 뭐 텐트 같은 거 간단한 거 챙겨가지고 이제 집 근처나 가까운 데 나가서 이제 캠핑 같은 거 많이들 하시는데, 그런 거 하실 때도 좋을 것 같고요. 아니면은 이제 등산이나 뭐 사이클링 아니면 하이킹 이런 거 하실 때 요런 거 작은 거 이제 한 십 불 조금 넘거든요. 요거 구매를 하신 다음에 가지고 나가셔서 음악 심심하지 않게 들으실 때 좀 좋을 것 같아요. 근데 이제 산 같은 데서는 이제 야생동물이 있기 때문에 너무 크게 소리를 크게 해서 들으면은 좀 주변에 피해가 갈 수 있기 때문에 그런 점을 좀 주의해서 사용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요 X-Mini 스피커, 요 스피커 음질도 나름 괜찮고 블루투스도 끊김없이 잘 연결되는 것 같아요. 어, 아주 괜찮은 것 같으니까 어, 혹시나 여유가 되신다면은 요거 하나 구매해서 사용하시면 아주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여기까지 칩시크족의 옥희돌이었고요. 다음 시간에 또 새로운 리뷰를 가지고 다시 여러분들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